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사 렘넌트를 살리게 하옵시며, 렘넌트의 현장을 살리게 하옵시며, 렘넌트의 미래를 살리게 하셔서 이것을 가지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교사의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교사의 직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증인으로 삼아주시며 증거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분명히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로 충분 완전 모든 것 되는 은혜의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각 사람 위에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사 주의 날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복음 메시지 이십육 과 할 차례죠. 어, 제목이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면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시리즈 얘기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지금 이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삼 장 구 절까지 내용을 봅니다만, 음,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냐 이거 제일 먼저 얘기했었고요. 그쵸? 예수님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도대체 누구시냐, 그분이 왜, 어, 어떻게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하셨느냐, 왜 죽으시고 왜 부활하셨느냐, 부활하셔서 지금 어디 계시냐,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성령으로 역사하시면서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 그렇다면 이 구원, 이 그리스도를 모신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됐냐, 분명한 확신 가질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때야 되느냐 이거 얘기하고요. 그 삶의 목표는 결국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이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흐름이 딱 보이죠? 근데 앞에 거 몰라도 상관없어요. 현장복음 메시지 특징이 그렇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 주간에 오는 새신자들도 오늘 처음 이십육 과 들어왔다 해도 이 속에서 복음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대단한 것을 설명 안 하셔도 돼요. 복음만 정확하게 전달되면 복음 들을 사람은 여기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론에 보면요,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면 실패를, 실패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도록, 그러면 우리 인생에는 실패가 없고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열매가 나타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여기에 대한 결단을 내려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기도의 영권으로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것이냐? 말씀으로 결단하고 기도로 따라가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자꾸만 반복해서 누리도록, 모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씨비디아이피에서 이미지라고 하잖아요. 말씀과 기도로 따라가면서 그림을 구체화하는 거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오늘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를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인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찾아보자는 거죠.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 번째는 비그리스도인, 쉽게 말해서 불신자고요. 복음 편지에 보면 자연인이라는 말을 썼죠. <clears throat> 자연인이라는 말은 산속에 사는 사람이란 말이 아니고, 여기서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태어날 때부터 마귀 자녀였던 그 창세기 삼 장 원죄 속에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을 말하죠. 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성령의 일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성령의 일을 받을 수 없다. 왜 그렇죠? 세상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의 영인 사단한테 잡혀 있잖아요. 이러니까 절대로 성령의 일을 받을 수가 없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가 없죠. 불신자들은 어떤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까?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죄에게 종노릇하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의 몸을 갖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육체에 원하는 것들을 하면서 성령을 거스르고 있습니다. 성령의 반대 흐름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반대로 계속 갑니다. 이 불신자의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뭡니까? 과거, 현재, 미래 완전히 문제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어떻게 문제에 사로잡혀 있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도 다 그때는 그와 같이 지내며 다른 이들과 같이 마음과 육신, 어, 육체 욕심에 원하는 것을 따라 지내면서 하나님이 보실 때 본질상 진노의 자녀지 않았냐. 이것을 보고 운명이라고 합니다. 지옥의 운명 속에 빠져 있는 거죠. 죄로 인한 죽음, 과거 문제입니다. 지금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현재 문제입니다. 미래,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지옥 갈 운명, 이게 미래 문제입니다. 여기 완전 빠져 있는 거예요. 이게 불신자의 세 가지 특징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된 불신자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마음이다. 마음이 다 썩었어요. 이게 불신자 상태잖아요. 불신자들의 지금 삶의 모습이 이렇잖아요. 이러니까 이걸 보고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다 알고 있으니까요. 마음속의 죄악은 어떻습니까? 마가복음 칠 장에 길게 설명되어 있는데 성경 구절을 그래서 찾아놨죠. 우리가 잘 평소에 안 보는 성경 구절이니까요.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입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런 것들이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부 죄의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이게 지금 불신자 삶의 상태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 하나님과 생명적인 관계를 절대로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불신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clears throat> 영원한 멸망 속에 있는 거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머물러 있느니라. 영원한 멸망 그리고 진노, 여기에 딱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이게 불신자의 모습이거든요. 우리는 어떠냐? 이것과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렘넌트에게 이 사실을 우리는 알려줘야 되겠죠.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냐? 지금 여기에 있었던 불신자 상태에서 우리는 빠져나온 것이다. 이것과 우리는 상관이 없다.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사 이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다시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은 존재가 되었고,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고, 이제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신분이 되었고, 그러니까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것, 생각 속에 있는 것이 이제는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다. 우리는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그 최고 관심 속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구원받았으나 육에 속한 신자가 있습니다. 육의 사람인 자. 그래서 이것을 보고 복음편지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죠. 육에 속한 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관심이 육신적인 데 있는 거예요. 여전히 관심이 세상에 속해 있고요. 여전히 관심과 방법과 삶의 방법, 삶의 생각, 스타일, 표준, 기준이 전부 육신에 속한 옛틀에 당해 있는 거죠. 그래서 육에 속한 신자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영적인 사실이 이해가 안 돼요. 니고데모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사실에 대해서 무지하죠. 모릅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무지합니다. 어떻습니까? 옛 틀에 딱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상태, 과거의 수준 열두 가지 문제의 옛 틀에 그대로 빠져 있는 것. 그러니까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불신자 상태가 너무 익숙한 거예요. 그 속에 살아가죠. 이러니까 뭐가 안 보입니까? 영적 세계가 안 보입니다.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천사가 있는지 사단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이거 전혀 생각지도 못하면서 살아가죠. 이러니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영적 세계를 모르니까 그냥 육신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판단하잖아요. 불신앙과 불순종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활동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데, 신자를 공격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관심 없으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보고 맞다 틀렸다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육신적인 일에 끌려다니죠. 육신적인 일에 자꾸만 끌려다니면서 노예된 상태, 여기에 종노릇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에 딱 사로잡혀 있죠. 그러면 하나님과 원수가 돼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자꾸 얘기를 하냐면요, 믿음을 따라서 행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삶으로 연결되도록 만들어라. 구체화되도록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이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이 부분을 착각하면은 그 기존 선교단체에서 하는 율법적인 정죄가 되고 율법적인 경, 경건주의가 됩니다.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서를 보고 어, 전에는 이제 그, 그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많은 경건주의자들은 그런 거 가지고 되게 은혜를 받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지. 이러면서 열심히 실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맞는 말인데 잘못 깨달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복음을 깨닫고 이제 복음을 회복하고 나니까 루터 같은 사람은 야고보서를 아주 좀 살짝 무시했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자꾸 행위 얘기를 하는 것 같으니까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는, 아, 저희 루터 같은 경우는 야고보서를 이제 지푸라기 복음이다. 이렇게 복음이 들어있긴 한데 아주 지푸라기처럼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겨우 붙잡고 나오는 수준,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제 깠거든요. 뭐, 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대놓고 깔 수는 없지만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복음 진짜 깨닫고 전도운동 하다 보니까 이게 보이는 거예요. 왜 믿음을 따라 행해라고 하느냐? 복음을 누려야 될 거 아니에요. 복음을 받았는데, 다 받았는데 복음 누리는 것을 놓치니까 현장에서 영적 세계를 다 놓치더라고요. 믿음을 따라 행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믿음이 삶으로 연결되도록 구체화시키는 미션이 없으면 영적 세계를 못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영적 사실을 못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만들어 놓은 불신앙과 불순종의 함정에 자꾸 빠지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영적 싸움해라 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그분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써놨죠. 믿음을 따라 하지 않기 때문에 정죄를 받는 것이다. 믿음 따라 하지 않는 것은 다 죄다. 그래서 복음 누리는 믿음을 가지고 삶으로 연결시켜줘야 이 수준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그럼 어디로 가게 됩니까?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복음 편지에는 영에 속한 자 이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그림 기억나실 거예요. 그림 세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예수님 밖에 계신 겁니다. 이거 불신자죠. 자연인. 두 번째 그림 기억나시죠? 예수님 영접을 했는데 내가 주인인 거예요. 이게 육에 속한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고 나는 그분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되니까 이때부터 열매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 삶에 열매가 나타납니다. 어떤 열매가 나타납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가 딱 나오는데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거 가지고 옛날에 기존 교회에 있을 때는 참, 참 많이 외웠어요. 아홉 가지 외워야 되는데 꼭 보면은 막 여덟 가지밖에 기억이 안 나. 시험 칠 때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좌절에 빠지고 막 뭔가 아무래도 다 했는데 한 가지가 없어. 비슷한 거 다 찾아봐도 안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고민에 빠졌던 것이 저의 어릴 때 기억이었습니다. 외워야 되냐? 안 외워도 됩니다. 왜요? 나타나는 거니까요. 되어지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불신자도 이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전도 운동하도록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인도를 제대로 받으면 어떻게 돼요? 사랑이 나타납니다. 기쁨이 나타납니다. 화평이 나타납니다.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자비할 수 있고요. 선을 권장해 줄 수 있고요. 선을 자꾸 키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충성할 수 있고요. 온유할 수 있고 절제할 수 있습니다. 불신자도 이거 보고 싫어할 사람 없어요. 왜 이렇게 자꾸 기뻐하냐? 이런 거죠. 아이 짜증나네. 저 인간 자꾸 기뻐하네. 아, 저, 저놈 자꾸 자비 베푸니까 너무 기분 나쁘다. 이런 불신자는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불신자도 이런 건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냐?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불신자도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해서 전도운동해라. 이걸 주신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내 속에서 사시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잘 아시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살아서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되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날마다 모자라지 않은 새 능력, 새 응답, 역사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누리는 사람 아닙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현장에서 누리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가게 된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두고 어떻게 돼야 되겠냐? 정리를 간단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수준이라고 할지 단계라고 할지 렘넌트와 함께 포럼을 좀 해봐야 되겠죠. 제일 첫 번째로 신앙생활 되는 것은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이것을 두고 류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는 단계. 요것을 깨닫는 단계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 깨닫는 거죠. 그래서 그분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말씀했죠. 그죠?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영접해서 구원받는 건데, 이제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시는 단계로 가야 돼요. 무슨 말이냐? 삶에서 실제 응답과 누림과 체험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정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리스도는 다 끝냈구나. 이걸 보는 거예요. 이게 시간표 따라서 나한테 오는구나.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그래서 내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시는구나. 이게 점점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정말 모든 문제 해결자 맞다는 사실이 내 삶에서 체험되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요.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가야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대로 내가 죽고 그리스도만 내 안에 사시는 단계죠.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더 이상 손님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는 거죠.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에 이제는 그리스도가 나에게 최고 가치구나. 다른 것은 배설물로 여긴다. 이 정도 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거예요. 이러면 어떤 결론까지 가게 되냐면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이 나옵니다. 유 목사님이 이 부분을 두고 제자훈련의 최종 단계, final, terminal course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뭡니까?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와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뭘로 나타납니까? 항상 기도가 되어지고요. 아, 항상 기뻐할 수 있고요. 쉬지 말고 기도가 되어지고요. 범사에 감사가 나타나고요. 내 영적 상태요. 이게 누려지는 것이 전도자의 삶 육십이 가지죠. 우리는 여기까지 렘넌트들에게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불신앙 상태, 우린 더 이상 상관없죠. 자꾸만 이 속에 있는 생활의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빨리 꺾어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 빨리 내 속에 그리스도로 충분 완전 모든 것 되는 성령 충만 상태로 가야 되겠다. 왜 그렇죠? 그래야 영적 사실 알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영적 세계에서 역사하고 활동하는 사단의 활동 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 알고 나서 야고보서 보니까 너무 대단한 거예요. 아, 이게 율법이 아니라 완전 복음이구나. 뭡니까? 야고보 사도가 보니까 믿음이 삶으로 연결이 안 되는 수준, 이러니까 핍박 오면 다 휩쓸려 나가겠는 거예요. 앞으로 심각한 핍박 시대, 위기 시대 올 건데 이걸 모르고 전부 그냥 뭐 대충 생각하는 거죠. 별로 깊이 생각 안 하고 별로 묵상 안 하고 내 삶이 전도자의 삶하고는 너무 거리가 멀고 그냥 지 맘대로 사는 거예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핍박 시대 이기겠냐라고 하는 게 지금 야고보 사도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중요한 얘기 뭘 얘기합니까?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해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저는 이 말이 진짜 야고보서 핵심 같아요. 뭐, 뭐 실천 많이 해라, 열심히 살아라 이 말이 아니라 야고보 사단은, 야고보 사도는 애가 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단이 지금 삼킬 자를 찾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사단의 세력 꺾을 영적 싸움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거 안 하면 자꾸만 육에 속한 자 빠지는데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핍박, 환난 크게 왔을 때 못 이긴단 말이죠. 우리 렘넌트들한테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렘넌트에게 미션이 전달되고 이 미션이 실천되는 인턴십의 여정이 자꾸만 확인되고 이것을 우리가 먼저 누림으로써 포럼을 전달하는 역사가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렘넌트들에게 전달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역사가 여러분의 한 주간 동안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사 모든 문제 해결하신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누리며 렘넌트에게 전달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시는 단계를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이것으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는 결론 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해답 얻은 주의 종들에게 그리스도로 응답이 날마다 일어나게 하옵시며 새롭게 확인되게 하옵시며 그래서 그리스도로 완전히 결론 나는 가운데 이것을 가지고 현장을 변화시키며 렘넌트 살리는 은혜 역사 남은 시간도 계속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